요즘 치킨 프랜차이즈 이야기가 나올 때 유독 자주 언급되는 브랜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교촌치킨입니다. 많은 분들이 교촌치킨을 떠올리며 비슷한 이미지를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가격이 비싸다. 가맹점주와 갈등이 많다. 본사는 돈만 벌고 점주는 힘들다. 심지어는 악덕 프랜차이즈 아니냐는 말까지 따라붙습니다. 실제로 뉴스 제목이나 커뮤니티 글을 보면 교촌치킨은 최근 몇 년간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보다는 부정적인 이슈와 함께 언급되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숫자로만 봐도 이 인식은 어느 정도 설득력을 갖습니다. 교촌치킨은 국내 치킨 프랜차이즈 중 인지도와 브랜드 파워가 상당히 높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영업이익률은 시장에서 기대하는 수준보다 낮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매출 규모에 비해 이익이 적다는 지적이 반복됐고, 이로 인해 장사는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남는 게 없느냐는 의문이 자연스럽게 제기되었습니다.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비싸게 느껴지는데 정작 회사의 수익성은 낮다는 점이 쉽게 이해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점포수 증가 속도 역시 다른 경쟁 브랜드들에 비해 느린 편입니다. 치킨 시장은 신규 브랜드가 빠르게 등장하고 공격적인 출점으로 몸집을 키우는 사례가 많은데 교촌치킨은 느린 확장 전략을 유지해왔습니다. 이 점은 일부에서는 성장 동력이 떨어진 것 아니냐, 이미 한계에 도달한 브랜드 아니냐는 평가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배달 경쟁이 치열해지고 가격 민감도가 높아진 시장 환경에서는 이런 느린 확장 전략이 더 보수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브랜드 인식 측면에서도 상황은 마냥 좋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교촌치킨은 한때 프리미엄 치킨의 대표 주자로 인식됐지만 지금은 그 프리미엄이 소비자에게 부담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맛은 있는데 가격이 부담된다. 자주 시켜 먹기에는 비싸다는 반응이 늘어났고 이는 자연스럽게 소비 빈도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경기 둔화와 물가 상승이 겹치면서 소비자들은 더 저렴한 대안을 찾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교촌치킨은 상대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가맹점주와의 관계에 대한 부정적 인식입니다. 과거 일부 사건과 논란을 통해 가맹점의 부담을 전가한다, 본사 중심의 구조다라는 이미지가 형성되었고 이 인식은 시간이 지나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프랜차이즈 산업 특성상 이런 이야기는 실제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빠르게 확산되고 한 번 형성된 이미지는 브랜드 전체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교촌치킨 역시 이 흐름에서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해보면 지금의 교촌치킨은 썩 좋아 보이지 않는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영업이익률은 낮고 점포 확장은 느리며 소비자 인식은 예전만 못하고 가맹점 관련 논란까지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교촌치킨, 이제 예전 같지 않은 거 아니야? 이 브랜드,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로 교촌치킨은 못해서 이렇게 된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숫자와 현상을 잘못 바라보고 있는 걸까요? 영업이익률이 낮다는 사실, 점포 수를 빠르게 늘리지 않는다는 선택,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가 흔들리는 이 상황이 과연 모두 같은 방향의 신호일까요? 아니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교촌치킨의 현재 상황과 그 이면에 숨겨진 구조를 하나씩 차분히 살펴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교촌치킨을 바라보며 당연하다고 여겼던 판단이 과연 얼마나 사실에 가까운지, 그리고 이 브랜드가 어떤 방식으로 지금의 위치에 오게 되었는지를 숫자와 구조를 통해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교촌치킨을 보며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 왜 교촌은 다른 치킨 브랜드처럼 점포를 공격적으로 늘리지 않았을까? 실제로 치킨 프랜차이즈 시장을 보면 특정 시기에 점포 수를 급격하게 늘리며 몸집을 키운 브랜드들이 많습니다. 신규 가맹점을 빠르게 확보하면 단기간에 매출 규모가 커지고 시장 점유율도 눈에 띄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점포 확장을 하지 않는 선택은 겉으로 보면 소극적이고 심지어는 성장 의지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교촌치킨의 경우 이 확장을 하지 않는 선택이 단순한 소극적 경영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교촌치킨은 초창기부터 비교적 일관되게 점포 수 확대에 대해 보수적인 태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하면서도 무거운 문제와 맞닿아 있습니다. 바로 문어발식 확장이 가맹점주에게 어떤 피해를 주는지를 이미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랜차이즈 구조에서 점포 수 확대는 항상 양면성을 가집니다. 본사 입장에서는 가맹비, 물류 매출, 브랜드 노출이 늘어나기 때문에 단기적인 실적 개선 효과가 분명합니다. 하지만 가맹점주 입장에서 상황은 다릅니다. 동일 브랜드의 매장이 반경 내에 계속해서 생기면 기존 점포의 매출은 자연스럽게 분산됩니다. 특히 치킨처럼 배달 비중이 높은 업종에서는 상권 경계가 더 빠르게 무너집니다. 오늘은 내가 있던 주문이 내일은 바로 옆 점포로 넘어가는 일이 반복됩니다.
실제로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과잉 출점이 가장 큰 갈등 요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본사가 단기간 매출 확대를 위해 출점을 허용하면 처음 몇 달은 모두가 만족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매출 하락, 임대료 부담, 인건비 압박이 동시에 가맹 점주를 짓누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점주는 본사에 불만을 갖게 되고 브랜드 전체의 신뢰도 역시 빠르게 훼손됩니다. 교촌치킨은 이 구조적 문제를 비교적 일찍부터 인식한 브랜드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점포 허가를 내줄 때 상권 중복 여부를 매우 보수적으로 판단해왔고 신규 출점에 대해서도 내부 기준을 엄격하게 적용했습니다. 이 때문에 왜 교촌은 가맹점을 잘 안 내주느냐는 불만이 나올 정도였지만 이 선택의 핵심은 기존 가맹점의 매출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이 전략은 단기적으로 보면 분명 손해입니다. 신규 점포를 하나 더 열면 본사는 즉시 가맹비와 초기 물류 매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촌치킨은 이 유혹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미 운영 중인 점포가 일정 수준 이상의 매출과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을 우선적으로 고려했습니다. 다시 말해 점포 수를 늘리는 성장보다 점포 하나가 오래 살아남는 성장을 선택한 셈입니다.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왜 다른 브랜드들은 다 그렇게 안 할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방식은 성장이 느리고 숫자가 잘 안 보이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나 시장에서 좋아하는 건 언제나 빠른 확장과 가시적인 성장입니다. 반면 점포 수를 억제하는 전략은 외형상 정체처럼 보이기 쉽고 단기 실적도 화려하지 않습니다. 교촌치킨이 성장성 논란에 자주 휘말렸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프랜차이즈의 본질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 선택의 의미는 달라집니다. 프랜차이즈의 성공은 단순히 점포 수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가맹점의 평균 생존 기간, 점포당 매출, 재계약률 같은 지표가 훨씬 중요합니다. 교촌치킨은 이 지표들을 지키기 위해 일부러 출점 속도를 조절해온 브랜드에 가깝습니다. 결과적으로 교촌치킨의 점포 확장 전략은 못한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늦춘 것에 가깝습니다. 문어발식 확장으로 인해 기존 점주가 피해를 보는 구조를 피하고 브랜드 전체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이 전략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점포를 늘리지 않은 이유가 무능이나 방치 때문이라는 해석과는 거리가 멉니다. 이제 다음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점포 확장을 억제했다면 그 대신 교촌치킨은 어디에 비용을 쓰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선택이 왜 영업이익률을 낮추는 결과로 이어졌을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바로 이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앞선 이야기에서 교촌치킨이 점포 수를 공격적으로 늘리지 않았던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다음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교촌치킨은 왜 영업이익률이 낮을까? 많은 분들이 이 지점을 가장 이해하기 어려워합니다. 가격은 비싸게 느껴지는데 회사가 남기는 돈은 적다는 점이 직관적으로 잘 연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질문 역시 구조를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먼저 교촌치킨의 영업이익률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교촌치킨의 본사 영업이익률은 국내 주요 치킨 프랜차이즈 가운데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편에 속해왔습니다. 연도별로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 한 자릿수 초중반 수준에서 형성되어 왔고, 가장 최근에 공개된 이천이십사 년 교촌치킨의 영업이익률은 삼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는 프랜차이즈 본사는 고마진 구조라는 일반적인 인식과는 분명히 다른 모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낮다는 게 정말 경영을 못하고 있다는 뜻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얼마나 많이 팔았는가가 아니라 본사가 얼마를 가져갔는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본사가 더 많이 가져가면 영업이익률은 높아지고 본사가 덜 가져가면 영업이익률은 낮아집니다. 교촌치킨의 구조적 특징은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교촌은 본사가 가져가는 몫을 상대적으로 크게 키우기보다는 가맹점에 남는 구조를 우선시한 프랜차이즈에 가깝습니다. 원재료 비용, 물류 비용, 품질 유지 비용을 본사가 일정 부분 흡수하고 그 부담을 전부 가맹점에 전가하지 않는 방식을 유지해왔습니다. 이 선택은 본사 입장에서는 영업이익률을 낮추는 요인이지만 가맹점 입장에서는 수익 구조를 안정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비교를 하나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그럼 교촌치킨 매장은 실제로 돈을 잘 버는 걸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가 바로 점포당 평균 매출액입니다. 이 지표는 프랜차이즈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매장이 몇 개 있는지가 아니라 매장 하나가 얼마나 꾸준히 팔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업계 공시자료와 프랜차이즈 관련 공개 정보들을 종합해보면 교촌치킨의 점포당 평균 매출액은 국내 치킨 프랜차이즈 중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연도와 기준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교촌치킨은 오랫동안 점포당 연매출이 약 육억 원 내외 수준으로 평가되어 왔습니다. 이는 국내 치킨 프랜차이즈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치입니다. 이를 다른 브랜드와 비교해보면 차이가 더 분명해집니다. 예를 들어 비비큐나 비에이치씨 같은 대형 브랜드들 역시 강력한 매출을 올리고 있지만 점포당 평균 매출액 기준에서는 교촌치킨이 그 이상으로 평가되는 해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교촌치킨의 점포당 매출액은 칠억 이천칠백만 원이고 비비큐와 비에이치는 오억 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에서 나올까요? 바로 과잉 출점을 하지 않았다는 점과 연결됩니다. 동일 상권의 매장이 과도하게 몰리지 않기 때문에 한 매장이 가져가는 주문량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다시 말해 교촌치킨의 매장은 옆에 같은 브랜드 매장이 갑자기 생겨서 매출이 반토막 나는 구조를 상대적으로 덜 겪어왔습니다. 이 점은 가맹점주 입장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기서 핵심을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교촌치킨의 영업이익률이 낮은 이유는 본사가 덜 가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매장 하나당 매출 규모와 가맹점의 수익 여지는 상대적으로 큰 구조가 유지되어 왔습니다. 물론 이 구조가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원가 상승, 인건비 부담, 배달 수수료 같은 외부 변수는 모든 치킨 프랜차이즈에 공통적으로 작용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영업이익률이 낮다, 가난스인 나쁜 기업이라는 단순한 공식은 교촌치킨에는 그대로 적용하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이 숫자는 본사가 이익을 극대화하기보다는 가맹점과 수익을 나누는 구조를 선택했다는 흔적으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다음 질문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구조가 오히려 오해를 불러왔을까? 그리고 이 선택이 장기적으로 교촌치킨이라는 브랜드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 앞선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이런 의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교촌치킨은 왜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얻게 된 걸까? 점포를 무리하게 늘리지도 않았고 본사가 과도한 이익을 가져가는 구조도 아닌데 왜 유독 악덕 프랜차이즈라는 말이 따라붙게 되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기업의 의도만 볼 것이 아니라 프랜차이즈 산업이 이미지를 소비하는 방식을 함께 살펴봐야 합니다.
먼저 분명히 짚고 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교촌치킨의 악덕 이미지가 만들어진 가장 큰 이유는 실제 재무구조보다는 사건과 인식의 누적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이미지는 숫자보다 훨씬 빠르게 확산됩니다. 특히 가맹점주와 관련된 갈등, 내부 사건, 논란성 이슈는 사실의 맥락과 관계없이 이야기 형태로 소비됩니다. 교촌치킨 역시 이 흐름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가장 크게 작용한 요소 중 하나는 과거 몇 차례 발생했던 본사 관련 사건과 논란입니다. 특정 임원의 일탈, 내부 문제, 경영진 관련 이슈는 브랜드 전체의 이미지로 빠르게 확장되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이런 사건들이 프랜차이즈 구조 전체를 설명하는 자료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비자와 대중에게는 교촌이라는 브랜드의 본질처럼 인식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대중은 개별 사건과 구조적 선택을 구분해서 보지 않습니다. 기억에 남는 장면 하나가 브랜드 전체를 정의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인은 가격 인식입니다. 교촌치킨은 분명히 다른 치킨 브랜드들에 비해 가격대가 높은 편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가격이 높으면 자연스럽게 기대치도 올라갑니다. 이때 서비스, 양, 체감 만족도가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불만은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같은 불만이라도 저가 브랜드에서는 그럴 수 있지로 넘어가지만 고가 브랜드에서는 이 가격에 이게 맞나? 라는 분노로 바뀝니다. 이 감정이 반복되면 브랜드에 대한 인식은 빠르게 부정적으로 굳어집니다. 여기에 프랜차이즈 특유의 구조가 더해집니다. 교촌치킨은 점포 확장을 엄격하게 관리해왔기 때문에 신규 가맹을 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문턱이 높은 브랜드, 본사가 까다롭고 보수적이다 라는 인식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인식은 시간이 지나면서 가맹점주를 힘들게 한다는 서사로 변형되기도 합니다. 실제로는 과잉 출점을 막기 위한 장치였음에도 불구하고 당사자가 아닌 외부에서는 이를 본사 갑질로 해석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교촌치킨은 본사의 영업이익률이 낮은 구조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본사의 성공 신호가 약한 브랜드입니다. 매출은 큰데 이익은 적고 점포 수는 많지 않으며 성장 그래프도 가파르지 않습니다. 이런 기업은 시장과 언론에서 긍정적인 스토리텔링을 얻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갈등이나 논란이 발생했을 때는 원래 문제 있던 회사라는 프레임에 쉽게 끼워 맞춰집니다.
프랜차이즈 산업에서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누가 목소리를 내는가입니다. 가맹점주는 개별 사업자이기 때문에 불만이 생기면 매우 구체적이고 감정적인 언어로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 본사는 구조와 숫자로 설명하려고 합니다. 이 싸움에서는 언제나 개인의 경험담이 더 강하게 전달됩니다. 나는 이렇게 피해를 봤다는 이야기는 전체 구조는 이렇다는 설명보다 훨씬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교촌치킨 역시 이 구조에서 불리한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겹치면서 교촌치킨의 이미지는 어느 순간부터 구조를 설명할 필요도 없이 그냥 문제 있는 프랜차이즈라는 방향으로 고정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번 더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지가 굳어졌다는 사실이 곧 구조가 나쁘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특정 장면과 감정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온 걸까요? 중요한 건 교촌치킨의 구조를 보면 단기 이익 극대화형 프랜차이즈와는 분명히 다른 선택들이 보인다는 점입니다. 점포 수를 억제하고 본사의 이익률을 낮게 유지하며 매장 하나당 매출을 중시하는 구조. 이 선택들이 항상 완벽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악덕 기업이라는 단어 하나로 설명하기에는 지나치게 단순한 이야기라는 점만은 분명합니다. 이제 다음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구조를 가진 교촌치킨은 앞으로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요? 그리고 프랜차이즈를 바라보는 우리의 기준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이 질문을 중심으로 교촌치킨 사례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를 조금 더 넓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프랜차이즈를 볼 때 애초에 잘못 보고 있었던 기준은 무엇일까? 우리는 프랜차이즈를 평가할 때 생각보다 단순한 잣대를 들이댑니다. 가장 대표적인 기준이 바로 점포 수입니다. 매장이 많으면 성공한 브랜드, 매장이 적으면 성장하지 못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프랜차이즈에서 점포 수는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전략의 선택지 중 하나일 뿐입니다. 점포를 많이 내는 전략은 빠르게 커질 수 있지만 그만큼 가맹점 간 경쟁과 폐점 리스크도 함께 커집니다. 반대로 점포 수를 관리하는 전략은 숫자는 덜 화려하지만 한 점포가 오래 살아남을 가능성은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착각하는 기준은 본사의 영업이익률입니다. 이익률이 높으면 경영을 잘하는 회사, 이익률이 낮으면 문제가 있는 회사라고 쉽게 판단합니다. 하지만 프랜차이즈에서 본사의 영업이익률은 본사가 얼마나 많이 가져갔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본사가 이익을 극대화하면 이익률은 올라가고 그 부담은 가맹점으로 이동합니다. 반대로 본사가 이익을 덜 가져가면 이익률은 낮아지지만 가맹점의 숨통은 트입니다. 이 구조를 보지 않고 숫자만 보면 우리는 정반대의 평가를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착각은 가격 인식입니다. 소비자는 가격이 높을수록 기업이 많이 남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비싼 프랜차이즈일수록 본사만 돈 버는 구조 아니냐는 의심을 먼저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가격이 높다고 해서 그 돈이 전부 본사로 가는 건 아닙니다. 원재료 품질, 물류, 인건비, 가맹점 수익 구조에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비싸다, 하인 악하다는 감정적인 연결을 너무 쉽게 해버립니다. 네 번째는 누구의 목소리를 더 크게 듣느냐입니다. 프랜차이즈 논란에서 가장 강하게 전달되는 이야기는 대개 개별 가맹점주의 경험담입니다. 이 경험담은 매우 구체적이고 감정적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반면 본사의 설명은 구조와 숫자로 이루어져 있어 상대적으로 차갑고 멀게 느껴집니다. 이 싸움에서는 언제나 개인의 서사가 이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체 구조를 보기 전에 먼저 분노부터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착각은 이것입니다. 착한 구조는 반드시 좋은 이미지를 가질 것이다 라는 믿음입니다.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착한 구조는 느리고, 느린 구조는 설명이 필요하고, 설명이 필요한 구조는 오해받기 쉽습니다. 반대로 단순하고 자극적인 구조는 빠르게 이해되고 빠르게 소비됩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시장에서는 잘 설계된 구조보다 잘 이야기된 이미지가 더 강하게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촌치킨 사례는 이 점을 아주 잘 보여줍니다. 점포를 억제하고 본사의 이익을 줄이고 가맹점 하나당 매출을 중시하는 구조. 이 선택이 항상 완벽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단기 이익만을 좇은 프랜차이즈와는 다른 길을 걸어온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지는 그 선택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프랜차이즈의 문제는 개인의 선악이 아니라 구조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교촌치킨 이야기를 통해 프랜차이즈를 바라보는 우리의 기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프랜차이즈 논란을 보게 되신다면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 이야기 뒤에는 어떤 구조가 있을까? 라는 질문 말입니다.